요양보호사 자격증 한 번 시험으로 끝내기 라니생가 요양보호 수업입니다. 오늘은 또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 다음과 같은 노인의 심리적 특성을 설명한 것은 이라고 했네요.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고 새로운 기구 사용에 저항을 하고 자신에게 익숙한 태도나 방법을 고수한다. 이건 무엇입니까? 노인의 심리적 특성 중에서 경직성의 증가이죠. 예, 경직성의 증가. 여기서 보시면 노인분들은 자신에게 익숙하고 습관적인 태도나 방법을 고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융통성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고 도전적인 일을 하라는 걸 꺼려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기구 사용이라든지 새로운 방식을 일화를 처리하는데 저항하기도 합니다. 이게 경직성의 증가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 노인분들은 우울증 경향이 증가라든지 내향성이 증가라든지 조심성이 증가하고요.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 있고 그리고 친근한 사물에 대해서 애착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이 있고요. 의존성도 굉장히 증가합니다. 이런 증가가 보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노인복지관 설치 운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대상은 만 60세 이상 노인이다. 노인복지관에서 거동 불편, 저소득 재가 노인의 식사 배달을 해주고 있다. 사업의 주체는 보건복지부이다. 노인학대 피해 노인들의 쉼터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안정적 노후를 위한 소득보장이 다양한 사업 내용을 갖고 있다. 답은 무엇입니까? 노인복지관 설치 운영에 대해서 답은 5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대상은 모든 노인이 될 수 있고요. 노인복지관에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재가노인 식사 배달, 이것은 뭐냐면 독거노인 공동생활 홈서비스 이런 것들에서 여기 서비스에서 하고요. 사업 주체는 시군구입니다. 그리고 노인학대 피해 노인들의 쉼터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 것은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에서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것은 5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노인복지관은 지역사회 노인들의 여가복지를 증진시키고요. 그리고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위한 예방과 취약 노인 케어, 기반 구축 등을 통해서 성공적인 노후가 실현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목적으로 설치한 기관은 노인학대 사례 신고를 접수하고요. 노인학대 예방 및 방지를 위한 홍보, 노인학대 행위자에 대한 상담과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노인 아까 바로 나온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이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노인의 권익보호라든지 노인의 학대 예방과 노인 인식 개선 등을 통해서 노인의 삶의 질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그리고 노인학대 행위자에게 재발 방지를 위해서 노인학대 예방교육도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라고 되겠네요. 네. 여기 4번을 보시면 뇌출혈로 쓰러진 후 일상생활에 상당 부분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며 장기 요양 인정 점수가 75점을 받은 대상자가 받을 수 있는 장기 요양 등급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1등급은 무엇입니까? 95점 이상이 그죠? 그리고 여기는 전적으로, 네. 2등급은 상당 부분입니다. 이 상당 부분. 그래서 이 답은 장기 요양 2등급이고요. 그래서 2등급은 75점 이상에서 95점 미만, 3등급은 60점 이상에서 75점 미만. 그래서 여기서는 부분적입니다. 부분적으로 도움이 필요하다. 3등급은. 그리고 4등급은 51점 이상에서 60점 미만. 이것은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장기 요양 5등급은 45점 이상에서 51점, 경증 치매죠. 이거는 치매, 네. 치매 등급이라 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답은 여기서 2등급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5번을 보시면 다음 대상자가 재등급 판정을 받아야 할 시기는 이라고 되어 있네요. 심신의 기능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에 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대상자가 2017년 4월, 6월에 재등급 신청을 한 결과 장기 요양 인정 점수가 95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95점 이상이니까 우리가 1등급이네요. 1등급은 전적으로, 그죠? 그럴 때는 1등급은 보통 갱신할 때 4년입니다. 그래서 몇 년일까요? 우리 2017년이니까 2022년 6월에 예, 그때 다시 갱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필요하죠. 4년이니까 유효기간이 4년 동안. 그래서 2022년 6월에 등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 6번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노인학대 유형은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르신이 집안 화장실에서 낙상 후에 고관절 통증을 호소하는데 아들이 병원에 모시지 가지 않고 며칠 동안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때는 뭡니까? 우리 방임이죠. 네. 그래서 방임 같은 경우는 보통 집안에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집안에서 대한 거주지에서 방임이 일어나는데 보통 뭐 음식물을 주지 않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주거에 이렇게 다치셨는데 병원에 모시고 가지 않는데 의료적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생존을 위한 경제적인 보호를 제공하지 않고요. 그리고 의식주나 일상생활 관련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방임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경제적으로 학대일 수 있고 성적 학대도 있고 자기방임, 스스로 방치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유기 같은 것은 대상자를 거주지 밖으로 방치하는 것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방임이 되겠습니다. 네. 7번을 보시겠습니다. 대상자가 병원균에 오염된 음식물을 먹은 후에 수분이 많은 상태의 변을 지속적으로 배출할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장운동을 증가시키는 음식 섭취를 피한다. 지사제의 복용을 시킨다. 섬유식이를 제한한다. 따뜻한 녹차를 제공한다. 음식물과 수분 섭취를 늘린다. 이것은 답은 장운동을 증가시키는 음식 섭취를 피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1번인데요. 지사제 복용 같은 경우는 마음대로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섬유식이를 제공하는 거, 지금 설사를 하고 있는데 다시 섬유식이를 제공하면 안 되고요. 따뜻한 녹차 같은 것도 장운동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음식물 섭취와 수분 섭취, 음식물은 안 되고요. 수분 섭취는 증가시켜 탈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8번을 보겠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욕창이 있는 대상자를 돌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침대에서 이동할 때 대상자를 밀어서 이동한다. 장기적으로 침대 시트를 깨끗이 갈아준다. 그리고 천골 부위에 도넛형 베개를 사용한다. 의자에서는 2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해준다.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워준다. 여기에서의 답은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워서 이렇게 눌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침대에서 이동할 때 대상자를 밀어서 하면 마찰이 생겨서 대상자가 이걸로 인해서 더 순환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침대를 하는 게 아니라 될 수 있으면 자주 주름을 펴주고 젖은 시트는 바로바로 교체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천골 부위에 도넛형 베개 같은 경우는 더 순환을 천골 부위에 도넛 베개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부위에 순환을 저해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의자에서는 2시간마다 아니라 침대에서는 2시간마다, 그 다음 의자에서는 1시간마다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무릎 사이에 1시간, 네, 답이 이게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인슐린 약물 요법을 받고 있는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응급 상황 중 즉각적인 대처가 필요한 증상은 체중이 증가하고 식후 혈당 수치의 증가, 식욕 감소, 땀을 많이 흘림, 손과 발의 부종이다. 여기에서 인슐린 약물요법을 하고 있는 대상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저혈당이죠. 그래서 이 저혈당 증상은 식은땀이라든지 두통이나 시야가 몽롱해지고 배고픔, 어지러움 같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땀을 많이 흘린 것이 저혈당 증상이겠네요. 그 외에도 두통이나 그 다음에 시야가 몽롱, 그리고 배고픔이라든지 어지러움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10번을 보시면 옴 감염 대상자를 돌보는 요양보호사에게 재교육이 필요한 경우는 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내복과 침구는 항진드기, 항옴진드기 약을 바르는 날은 같은 것을 사용한다. 내복과 뜨거운 물로 세탁한 후에 건조해서 입힌다. 세탁이 어려운 것은 3일간 햇빛에 널어두고 동거인들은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동시에 치료한다. 밤에 약을 바르고 아침에 씻어낸다. 내복과 침구는 항옴진드기를 약을 바른 날은 같은 것을 사용한다. 맞고요. 내복과 뜨거운 물을 세탁한 후에 건조해서 입히는 것은 보통 세탁하고 나서 약간 3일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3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세탁이 어려운 것은 3일간 햇빛에 널어두고요. 동거인들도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동시에 치료할 수 있도록 하고 밤에 약을 바르고 아침에 씻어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재교육이 필요한 경우에는 보통 이게 조금 3일 동안 해야 되는데 바로 입는다는 것이 아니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중 노화로 인한 청각 변화로 옳은 것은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외이도는 건조증이 감소한다. 그 다음 고막은 얇아지고 다른 질환으로 손상을 받는다. 남성보다 여성에게 흔하게 나타난다. 귀바퀴 연골이 위축되고 작아진다. 말의 이해 및 평형 유지에 문제가 발생한다. 노인들은 청각은 귀바퀴 연골이 계속 형성되고요. 그로 인해서 귀바퀴가 커지고 늘어집니다. 그리고 외이도 같은 경우는 가려움하고 건조증이 증가합니다. 감소가 아니라. 그리고 노인들은 소리의 감수성이나 말의 이해나 평형 유지에 문제가 발생하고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질환이 없어도 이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 남성과 여성보다는 흔한 게 아니라 뭐 그거는 딱히 발표된 건 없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에게 요로 감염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볏짚 색깔의 소변, 볏짚 색깔이니까 정상이죠. 잔변감은 대장의 문제죠. 분변 매박도 변이 막혀 있는 거, 손가락으로 펴야 할 정도 딱딱한 변이 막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장의 문제이고, 탁한 소변, 소변량이 증가한다. 이건 탁한 소변이나 그 다음에 소변량이 적어지거나 소변이 도뇨관 밖으로 새는 경우라든지 소변색이 이상하거나 이럴 때는 즉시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이것은 염증 증상, 감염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요양보호 기록의 종류 중 법적 서식에 속하는 것은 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기록의 종류를 보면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 그리고 상태 기록지, 사고보고서, 인수인계서인데 여기에서 장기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는 바로 공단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법정 서식이라 볼 수 있고요. 네, 이거네 답이. 그 다음에 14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게 다음과 같이 방문 요양 서비스를 하였다. 시간을 입력을 한 후에 종료 전송을 할 경우 가에 올바르게 입력한 것으로 옳은 것은 서비스 시작 시간에 9시 10분에서 서비스 종료 시간이 12시 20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서 지원은 50분 했고요. 총 몇 시간입니까? 예, 190시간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지원은 80분 했어요. 그래서 뭐 190에서 50, 80을 빼게 되면 60분이 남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업무 보고에 대한 설명으로, 네. 업무 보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산망 보고는 기록을 남길 수 있죠. 전산망 보고는 기록을 남길 수가 있죠. 그래서 숫자나 지표가 필요한 경우 서면 보고를 한다. 이거 좋고요. 사안이 가벼울 때는 서면 보고, 사안이 가벼울 때는 구두 보고 해도 되고요. 구두 보고를 할 때는 원인부터가 아니라 결과부터 말씀해 주는 게 좋고요. 상황이 급할 경우는 구두 보고를 먼저 하고 서면 보고를 먼저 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구두보고 급할 때는 라든지 사안이 가벼울 때는 구두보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결론부터 보고하고, 네, 신속하게 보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두보고는. 그리고 정확한 기록을 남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황이 급할 경우 구두보고를 먼저 하고 후에 서면보고를 보완하도록 하고, 그 다음 서면보고 같은 경우는 보고 내용이 복잡하거나 정확성이 필요로 할 때 하고요. 그리고 자료 보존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그리고 대표적인 것은 정기 업무보고와 사고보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기록을 남길 수 있는데 신속하게 보고할 수 없다는 것이 서면 보고의 단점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전산면 보고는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 시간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두 보고와 같이 실시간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서면 보고와 같이 기록을 남길 수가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16번을 보시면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를 옆으로 돌려 눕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여기 보시면 어떤 게 먼저입니까? 우리 네, 언제 요양보호사는 돌려 눕히려고 하는 쪽에 서야겠죠. 네, 오타가 나왔네요. 네, 요양보호사가 네. 그리고 무릎을 세우고 양팔을 가슴 위에 놓도록 합니다. 대상자. 그리고 요양보호사의 엉덩이와 어깨를 지지해서 돌려 눕히고, 그리고 약간 뒤도 엉덩이 쪽을 뒤로 당겨줘서 편하게, 그리고 어깨도 약간 조절을 해서 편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라, 나, 다, 가가 맞겠네요. 라, 나, 다가 5번이 답이네요. 네, 17번 잠금장치 한 휠체어를 접는 방법 옳은 것은, 일단은 잠금장치 접는 법입니다. 그래서 잠금장치를 해야겠죠. 다음 중 잠금장치를 한 휠체어를 접는 방법이네요. 그래서 잠금장치는 들어가지 않고 그 다음번이 잠금장치를 한다. 그리고 발 받침대로 올려야겠죠. 그리고 시트를 올리고, 그리고 팔걸이를 접는다. 이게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17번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